안녕하세요. 집밥소선생입니다. 여러분, 정말 이 더위에 누구든지 가방에든지 손에든지 필수품으로 들고 다녀야 할 제품이 있습니다. 여러분, 타파웨어에서 준비한 캡슐 보온병입니다. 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자, 너무 좋습니다. 캡슐 보온병. 자, 탁월한 보온병인데요. 실리콘으로 요 손잡이가 되어 있습니다. 핸들이 실리콘으로 되어 있는데 굉장히 가볍습니다. 굉장히 귀엽고 심플한 디자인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오리털이나 거위털, 어, 코트나 패딩이나 이불은 초경량을 들어봤지만 보온병 초경량 들어보셨어요? 자, 타파웨어에서 준비한 초경량 캡슐 보온병. 한 손에도, 이 새끼손가락에도 얼마든지 가볍습니다. 아주 가볍습니다. 자, 여기에 보면 아름다운 컬러 여섯 가지 컬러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탁월합니다. 자, 삼백오십 밀리리터 가장 좋은 사이즈로 준비됐습니다. 안에 보면은요, 그, 걸름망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은 간단합니다. 이렇게 간단한데요. 이 걸름망이 있는 것은 왜 있냐면, 어, 음료나 차나 어, 건더기가 있는 거 드실 때는 이 걸름망이 필요하기 때문에 되어 있고요. 자, 이 걸름망이 필요치 않을 때는 이렇게 빼버리면 그대로 되고요. 이렇게 놓고 사용을 해도 좋습니다. 군더더기가 없습니다. 간단합니다. 간단합니다. 예, 굉장히 좋고요. 자, 여기가 파우더 코팅이라서 스크래치가 나지 않습니다. 예, 바디가 파우더 코팅으로 되어 있습니다. 예, 그런가 하면은 이 바닥이 실리콘 바닥이라서 어떻게 해요? 미끄럼이 방지됩니다. 이렇게 미끄럼 방지돼요. 보온 보냉이 여섯 시간씩 갑니다. 보냉도 보온도 여섯 시간씩. 자, 내가 어디 있어든지 또 외출을 했을 때든지 따뜻한 차나 시원한 차나 내가 드시고 싶은 대로 마시고 싶은 대로 마음껏 즐길 수 있는 어, 그런 보온병입니다. 얼마든지 음료를 준비해서 내가 드시고 싶을 때는 마음껏 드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폭염이 시작됐습니다. 우리는 물 없이는 외출을 못합니다. 지금은. 예. 그런데 가볍고 심플하고 이쁘고 어떻게 해요? 보온 보냉으로 완벽하게 해주는 어, 타파웨어 캡슐 보온병이 있습니다. 예, 하나쯤은 우리가 가방에든 어, 어떻게 해요? 손에든 다 필수품으로 들고 다녀야 될 그럴 때입니다. 자, 개별 포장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서 선물을 하기도 너무 좋습니다. 예, 개당 정가가 오만 원인데요. 구입가는 얼마냐? 삼만 육천 원에 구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나를 위해서 삼만 육천 원 투자하시죠.
언제 어디서나 시원하게 나의 목을 어, 시원하게 채워줄 수 있는, 목마름을 해결해 줄 수 있는 타파웨어 캡슐 보온병. 색상은 선택하십시오. 여러분, 타파웨어는 사랑입니다.